네, 대표님, 백구동입니다. 자동차 단지. 에, 아, 식사하셨습니까? 아, 혹시 오늘 괜찮으면 오늘 하루도 차를 좀 더 빌릴 수 있을까요? 오늘 괜찮다면. 아니면은 내일도 상관없고 이번 주 중으로 한 번만 딱 더 썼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내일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차는 내일 그거 빌려주기로 했으니까 오늘은 내랑 삼 층 일단 정리해서
아, 위에 그래도 또 호- 어디 저 와가 왔는데 뭐 안 돼 있으면 한 소리 할까봐 그때 좀 뭐 좀 많이 좀 해놨.
<laughs> 하자, 일단 정리하자.
<laughs>
오늘 월요일이라서 다 차 움직인다고 바쁘단다. 이놈의 창고 정리는 해도 해도 끝이 없노. 아, 진짜 질린다, 질려. 체계를 잡아놓으면 흐트러지고. 어휴, 그래도 공간이 좀 많이 생겼네. 오늘은 아, 보자. 일단은 온박스들, 일본 온박스들 오늘 내일 비 온단 말이 있었나? 민재가 제일 정확한데. 일단은 성찬아, 일본 거 박스 뜯지 않은 거 온박스들 전부 다 일 층으로 다 내려놓고, 그리고 정리 좀 해놓고.
어, 일 층으로.
아, 근데 꼭 트럭 없어도 될 것 같은 느낌. 아, 일단 한번 해보자.
아니 아니 그 일단 몇 개는 그냥 돌돌이 해가지고 그 트롤리 해가지고 그냥 뭐 들고 가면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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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자. 네, 황동명입니다. 아, 오늘도 현장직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 창고 정리를 항상 이런 <laughs> 엉망입니다. 그래서 아, 주기적으로 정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 층에 저기 다른 쪽 창고 삼 층에 친구가 이제 나가서 거기에도 이제 물건, 저희 물건들 또 채워놓고 세팅을 해야 돼서 앵글은 다 짜서 조립해놨고 이제 옮기려고 하니까 이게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엄두가 안 나서 저희들은 아직 트럭이 없거든요. 그래서 옆집에 친하게 지내는 대표님 트럭을 좀 빌리려고 했는데 오늘 월요일이다 보니까 바쁘다고 하셔서 일단 몸으로 다 하다가 어, 내일 또 마무리 작업으로 트럭으로 운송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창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같이 키 작은 애들은 아우 씨, 이 보통 일이 아니다. 야야, 회사에 키 큰 애가 루이스가 제일 크나?
그래도 뭐 저 정도는 다 내리지.
<laughs> 근데 야, 공간이 아깝다, 애가 위에.
어.
위에까지 싹 다 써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좀 그거 뭐냐 저 옮겨 다니는 사다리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넣어야지 뭐.
일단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구나. 일단 트롤리로 올릴 수 있는 거 우리 좀 올, 옮기자.
Yes, sir.
그렇게 하고 하는 게 낫겠다. 이거 다 빼고 하려면 밑도 끝도 없겠고. 아, 씨, 들어가기도 싫다. <laughs> 이제 이 구역인데 이 구역을 아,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지? 참 환장하겠네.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 다음 날입니다. 아, 어저께 늦게까지 정리하고 오늘 또 이제 다른 창고 물건 옮겨놓은 거 정리 중입니다. 여기는 저희 메인 창고보다는 조금 깨끗하죠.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제 일본 제품들만 모아두는 <clears throat> 창고입니다. 저희가 지금 아이템 가지수가 한 천삼백 가지 이상 넘어가고 있고, 와, 재고를 제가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는 좀 불가능한데 이번에 짐 옮기면서 제가 대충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하나 수량 파악해가지고 단가 계산하는 건 어렵고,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치 물건이 우리가 수입된다 그러면 그 아이템 종류라든지 뭐 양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 눈앞에 보이는 제품들, 이게 저희가 일본에서 이제 한번 들어오면 한 천만 원치 정도 되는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수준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이 창고만 보더라도 이 재고들이 저 끝에 가면 갈수록 더 빼곡합니다. 빼곡하게 쌓여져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직 다 옮기진 않았는데 또 비싼 제품들도 있고 비싼 제품들도 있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계산해 봤더니 <laughs> 최소 최소 한 사억은 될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뭐 한 삼억, 한 이, 삼억 정도 재고가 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했는데, 또 일 년 동안 열심히 물건 사입하고 창고도 이제 늘어나고, 이런 오십 평짜리 창고를 저희들이 물건 쌓아놓는 공간만 네 곳을 쓰거든요. 한 이백 평 정도 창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 지금은 한 사억에서 한 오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재고 너무 많이 쌓아놓고 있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들은 이렇게 곳간이 그득하면 옛날 이제 만석꾼 내 마음으로 부자 된 것 같습니다. 재고들이 다 재산이니까. 뭐 언제 뭐 몇백 개씩 몇천 개씩 발주가 들어오고 어떻게 물건이 판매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잘 나가는 제품들, 그리고 잘 안 나가는 제품이라도 안전재고를 항상 확보해 놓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지금이 십일월 말이거든요. 예, 이번 주 주문부터는 평소보다 주문량을 훨씬 더 늘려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일월 달에 이제 중국 춘절, 우리나라 구정 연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중국은 뭐 단순히 쉬는 날은 한 이 주 정도 되는데 그 전 이 주 그리고 끝나고 난 한 이 주 최소 한 달 반 정도는 아예 영업 자체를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공장에서도 생산을 거의 다 중단시켜 버리고 연말 되면, 그리고 춘절 연휴 끝나고 설 연휴 끝나고 한 이 주 정도 있어야지 또 뭐 노동자들도 돌아오고 공장 가동되고 상품을 또 만들고 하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물건 무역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매년 구정 연휴 춘절 되면 전쟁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 총알 딱 장전해놨다가 어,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달 연말까지는 평소에 나가던 제품들은 한 두 달치 재고 정도는 넉넉하게 보유를 해놔야 됩니다. 그 재고들 또 들어가야 되는 공간들 때문에 또 창고 정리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출근해가지고 정리를 조금 대충 해놓고 트럭 빌려놨거든요. 트럭으로 또 열심히 또 물건 옮겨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럭 빌렸습니다. 아유, 오, 새 차네. 아유. 아, 엘피지 차구나. 옛날에 제가 군대에서 운전병 했었거든요. 그래서 운전학원에서 도로 연수하고 도로주행 강사도 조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 톤 군대에서는 덤프트럭 운전도 했었고, 그리고 밖에 나와서 스틱 수동 차량이라고 하죠. 뭐 일 톤 트럭 맨날 타고 다니던 사람이라서 일 톤 트럭 운전하는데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 차는 스틱이 아니고 오토네. 요즘 차시가 잘 나오네. 어, 날씨가 춥네. 이건 또 지난번 전기차였는데 이번에는 그냥 휘발유 차다.
아.
아, 그 엘피지 차라네. 그 사장님 돈 많이 버셨나 보다. 차도 두 대나 있고. 우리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맞. 근데 뭐 옛날처럼 우리 세간에 직접 물건 통관하러 다니고 이러면 하나 있으면 좋을 텐데, 맞지?
그러니까 뭐 전기차면은 뭐 솔직히 이거 수동 뭐뭐라도
어.
우리 뭐 운전병 출신 사장님이야 뭐 어떤 차도 상관없지만은.
나 수동차를 가끔씩 운전하면 너무 재밌다. 아, 한 칸 더 가야 되지.
응.
짐 쏟아지면 안 되니까. 은우! 은우! 미안한데 짐 내려야 해서 차 잠시만 좀. 예. 미안해요. 안 그래도 쌤...
끝났습니다. 와, 불태웠네. 아, 마무리했고 지금 여섯 시 넘어서 저희 회사는 다섯 시까지 원래 근무거든요. 오늘 한 시간 야근해서 애들이랑 같이 늦게 있었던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갑니다. 여섯 시까지 근무했으면 저희는 야근이기 때문에 또 집에 가서 부모님들, 가족들한테 또 밥 달라고 하면 민폐라서 저도 마찬가지고 저녁 먹고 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 아, 창고 정리 진짜 너무 힘듭니다. 트럭도 이제 반납. 그래도 차를 빌려주셨기 때문에 그냥 빈손으로 빌리긴 그래서 직원분들하고 드시라고 빵이랑 커피하고 넣어놨습니다. 뭐 먹을래? 뭐 먹고 싶은데? 저기 자갈치 왕, 왕짬뽕 가든 아니면 저기 사상의 합, 합천 일류 돼지국밥 먹으러 가든.
자갈치 갈까, 자갈치? 자갈치 가자, 자갈치.
자갈치.
그럼 자갈치로 가면 되지.
어, 자갈치 근데 이 시간에 문 열었을라나? 거긴 늦게까지 안 할 건데 저녁 장사. 찾아볼게. 찾아보고 연락 줄게. 내가 좋아하는 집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내 루이스한테 많이 보고 싶었다고 전해줘.
루이스 꿀인데, 와. 휴가. 내일은, 아, 내일 모레는 저녁에 보고 맛있는 거 고기나 먹으러 가자. 어, 고기 국 말고 진짜 고기. 오늘도 이렇게 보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어야 됩니다. 어떤데?
맛있다.
괜찮지?
음.